5번 가등기 기본서 206페이지입니다. 가등기는 앞에서 몇 번 설명드렸지만 확실하게 오늘 정복하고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가등기는 언제 하냐면 가령 이 A의 건물을 B가 사고 싶어요. 그래서 이 건물을 쫙 봤더니 건물의 소유자는 A로 되어 있어요. 이게 갑구입니다. 등기 갑구예요. 그리고 을구에 보니까 갑이 저당권을 설정한 걸로 봐서 A가 갑한테 예전에 돈을 빌렸네. 그죠? 이런 상태에서 B가 A한테 이 건물을 사겠다고 할 때 일반적으로는 그냥 매매 계약 맺고 계약금 주고 나중에 잔금 치르면 뭐 계약이 되는데, 이 B가 A를 좀 못 믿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야, 내가 계약금 조금 더 줄 테니까 네가 나한테 6월 1일 날 요렇게 가등기를 해줘. 그럼 내가 본등기를 8월 30일 본등기까지는 안심할 수 있겠어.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럼 이 가등기를 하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다른 사람이 이 부동산을 살려고 하지 않아요. 왜냐면 보세요, 이제 여러분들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 예를 들어 이렇게 가등기까지 했어. 6월 1일 날 가등기 했죠? 그럼 요게 이제 본등기 할 칸입니다. 본등기라는 걸 할 칸인데 6월 1일 날 가등기하고 8월 30일 날 본등기를 하기로 했는데 아직 가등기가 된 상태지만 아직까지 요 건물 주인은 누구냐면 A입니다. 그래서 A가 다른 사람한테 팔 수는 있어요. 다른 사람들은 안 산대. 근데 가등기가 뭔지 잘 모르는 C가 더럭 요 건물을 A한테 사고 싶다 그래서 A가 요 건물을 가령 C한테 7월 1일이니까 요 6월 1일 사이죠. 요때 팔았어요. 그리고 또 이제 여기에 저당권이나 가압류가 요 중간에 이렇게 저당권 가압류가 이렇게 설정되고 가압류가 이렇게 등기가 됐죠. 이게 등기가 됐어. 이러면 이제 나중에 8월 30일 날 B가 여기에 본등기를 하게 되잖아요. 자, 본등기를 드디어 합니다. 저승사자가 오고 있어요. 소유권 이전, 소유권 보존 등기가 아니라 이전 등기, 소유권 이전 등기를 B 앞으로 이렇게, 요게 본등기야. 가등기는 요거고, 요 가등기에 의해서 본등기를 하게 되죠. 그럼 이게 8월 30일 날 등기가 됐다 하더라도 요 중간에 있는 애들 있죠. 얘네들, 그러니까 요 6월 1일 기준이 되는 거예요. 얘네들은 다 등기관이 말소를 해버려요. 말소를 해버려요. 얘는 놔두는 거예요. 왜? 요 중간에 온 게 아니라 이전에 있던 뭐 저당권이나 전세권 이런 애는 놔두는데 요 중간에 오는 애들은 본등기 합해서 싹 다 말소가 됩니다. 이러니까 안 살라 그러겠죠. 가등기가 돼 있으면. 그죠? 자, 그래서 보세요, 여러분들. 이제 가등기는 가등기 권리자, 자, 우리가 이 A를 가등기 의무자, B를 가등기 권리자라고 불러요. 지금 이거 교재 기본서 나와 있는 1번에 쌍괄호 1, 2, 3번입니다. 요 가등기 권리자가 야, 나 소유권 이전 등기 해줘라는 청구권이죠. 그러니까 요 청구권, 요 가등기는 여기서 얘기하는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권 가등기의 요 청구권은 채권적 청구권이겠죠. 그래서 채권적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한 등기야. 요 가등기는. 왜? 소유자는 A인데 등기해달라고 나중에 본등기해줘라고 가등기한 거죠. 그럼 이 가등기에 있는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는 요거는 뭐다? 요거는 채권적 청구권이다. 즉, 이 가등기는 소유권 이전 청구권이라는 채권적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해서 가등기를 미리 해놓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봐봐요. 본등기를 하게 되면 순위는 가등기 순위에 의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등기를 8월 30일 날 했지만 순위가 6월 1일 날로 가죠. 그러니까 이 사이에 6월 1일 이후에 있는 애들은 다 말소 당했잖아. 직권 말소 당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본등기를 하게 되면 순위는 가등기에 의한단 말이 요 가등기와 본등기 사이에 있는 애들은 다 말소 당하고 나중에 경매가 될 때는 순위를 이 본등기는 8월 30일 날 됐지만 경매에서 어떤 순위를 따질 때는 6월 1일로 친다는 거야. 왜? 얘네들 지금 순위 번호를 2번으로 공유하고 있죠. 가등기하고 본등기하고 공유하고 있잖아. 2번으로. 자, 요거. 그래서 다시 읽어볼게요. 본등기를 하면 순위는 가등기의 순위에 의한다. 즉 본등기의 순위는 가등기시로 소급하게 돼서 가등기와 본등기 사이에 오는 얘네들이 다 순위가 더 빠른 요 B에 의해서 다 말소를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봐봐요. 가등기 후 본등기 전에 경료된 중간, 자, 그러니까 중간 얘네들, 요 중간에 온 얘네들 있죠? 얘네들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중간 처분적 등기 또는 중간 취득 등기라고 하는데 얘네들은 말소돼, 본등기를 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7월 1일 가등기한 후에 8월 1일에 가압류 또는 뭐 이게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무튼 이 사이에 되고 본등기를 한다면 나중에 본등기를 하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얘네들 다 직권 말소 된다는 얘기가 지금 여기 적혀 있는 거예요. 날짜는 좀 틀리더라도. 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안 산다고. 가등기가 되면. 어우, 지저분해. 이거 좀 지울까요? 자, 아무튼지 간에 요 B가 6월 1일 날 가등기를 하게 되면, 그죠?
요 본등기의 순위가 요 6월 1일 날 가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 등기가 B 앞으로 된다? 8월 30일 날? 그럼 날짜는 8월 30일 날 등기가 됐지만 사실 순위는 순위번호를 가등기와 본등기가 공유하기 때문에 6월 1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양립할 수 없죠. 소유권은 두루 양립할 수 없다 그랬잖아. 얘 말소되면서 나머지 애들도 다 말소당해. 요 중간에 오는 애는. 근데 얘는 살아남죠. 왜? 얘는 가등기 이전에 있던 애니까 상관없죠. 오케이. 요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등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가등기에서 본등기 되면 직권 말소당해. 그러니까 아무도 가등기 붙어 있으면 아무도 안 사. 그래가지고 담보 가등기로 이걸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담보 가등기로도. 왜? 돈 빌려주고 이렇게 가등기를 해놓으면 다른 사람들이 안 사죠. 그럼 이게 담보로 잡아두는 효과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담보 가등기라는 것도 사실 이 청구권 가등기에서 나온 겁니다. 요게 지금 우리 기본서 1, 2, 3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4번을 좀 보면 봐봐요, 여러분들. 자, 4번에 가등기는 본등기 전까지 실체법상 아무런 효력이 없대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봐봐요, 여러분들. 지금 가등기가 6월 1일 날 B 앞으로 됐죠. B 앞으로 가등기를 했어도 이 A가 다른 사람한테 팔아먹기도 하고, 그죠? 그 다음에 막 저당권도 설정하고 가압류도 막 걸린단 말이에요. B가 가등기한 사이에. 그렇다는 얘기는 이 B가 가등기를 했지만 이 A가 본등기 되기 전까지는 건물을 다 팔아먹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 말은 이제 권리 변동의 효력이 언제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집주인이 언제 바뀌냐면 가등기가 6월 1일 날 됐다 하더라도 B가 아니라 본등기가 돼야지 B가, 여기가 8월 30일이라고 했죠. 본등기가 되는 8월 30일 날 이때 권리 변동의 효력이 발생해. 즉 집주인이 이때 바뀌는 거지. 가등기 했다고 집주인이 바뀌는 게 아니에요. 따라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얘기할 수 있냐면 가등기는 본등기 할 때까지 실체법상 아무 효력도 없어. 그러니까 뭐야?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 가등기가 됐다 하더라도 본등기 되기 전까지는 집주인은 A지 B가 아니다. 따라서 A가 살려는 놈들이 있으면 이렇게 팔아먹을 수 있대요. 아, 살려는 놈들은 없겠지만, 그죠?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만 본등기를 하게 되면 순위는 가등기시로 소급한대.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본등기를 하죠. 그럼 아까 순위가 이 A로 가면서 나머지 애들, 얘보다 늦게 온 애들을 다 말소할 수 있고 또 뭡니까? 경매에서 유리하게 그 순위를 가등기하고 순위 번호를 같이 공유하니까 경매에서 뭐 배당 같은 거 받을 때 얘가 더 유리한 고지를 점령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순위만 일로 가는 거예요. 본등기를 하게 되면 이 가등기의 효력은 따라서 가등기 해봤자 아무 실체법상 효력이 없고 본등기를 했을 때 이 본등기의 효력, 이 본등기의 순위만 앞으로 당겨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다른 시험에 무지하게 잘 나오는 건데 물권 변동의 효력은 본등기 시의 발생으로 가등기 시로 소급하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이 말을 우리가 좀 알아야 돼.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집주인이 되는 건 언제라 그랬습니까? 8월 30일이라 그랬죠. 그럼 이때 언제냐면 물권 변동의 효력이 생겨요. 그래서 물권 변동의 효력이 생긴다. 본등기 할 때. 그죠? 그럼 집주인은 언제 바뀌어? 본등기 할 때 바뀌는 거예요. 따라서 가등기는 해봤자 본등기 하기 전까지는 아무런 효력도 없고 본등기가 여기 딱 돼서야 비로소 순위를 소급하는 그런 효력만 갖고 있어요. 하지만 시험에 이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물권 변동의 효력이 가등기 시로 소급한다 그러면 틀려. 순위는 소급한다 그러면 맞는데 물권 변동의 효력은 가등기 시로 소급하면 틀립니다. 왜? 아니, 물권 변동의 효력은 본등기 시에 발생해서 이 전까지는 A가 이거 팔아먹을 수 있었잖아요. 그죠? 자, 이거 봐봐요. 그래서 물권 변동의 효력은 본등기 시에 발생하니까 가등기 시로 소급하지 않아. 근데 뭐는 요 순위는 가등기 시로 소급해요. 조금 어렵죠? 아니, 괜찮아. 이해 안 해도 상관없어요. 그냥 대충 뜻만 알아놓으면 돼. 지금 이 4번은 아까 우리가 여기서 본 거 얘네들 있죠. 얘네들. 아니, 가장 중요한 개념이 가등기에서 본등기 되면 얘네들 다 직권 말소된다는 거. 이 개념을 알아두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방금 본 요 개념 있죠? 요 본등기를 했을 때 집주인이 바뀌어서 물권 변동의 효력은 본등기 시에 생기고 순위만 요로 가등기 시로 소급한다는 거. 본등기 하게 되면 요 개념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해 안 해도 괜찮아요. 이해하면 좋지만. 그래서 요까지 여기 시험이 잘 나와. 그래서 요거를 좀 알아두세요. 요거를 알면 좋고, 1회독 할 때는 좀 이해가 안 갈 거예요. 2회독 할 때는 좀 이해가 가는데, 요거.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이게 좀 어려워서 다시 한번 좀 정리해 보면, 자, 가등기를 했어요. 가등기를 했다 하더라도 집주인이 바뀌는 거는 본등기 때야. 그래서 물권 변동의 효력은 언제? 본등기 때 생겨요. 그래서 시험에 물권 변동의 효력이 요 가등기 때로 소급한다 그러면 틀려. 그러면 가등기는 어떤 효력만 갖고 있냐면 본등기를 했을 때 이 본등기에 뭐만, 물권 변동의 효력이 아니라 순위만 가등기 시로 소급하게 해서 얘네들을 싹 지워버릴 수 있게끔 만드는, 그리고 경매할 때 유리하게 만드는 그런 효력만 갖고 있다 라는 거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어려운데 근데 괜찮아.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가 지금 이제 요 1번 본등기 청구에 의한 직권 말소에 대한 내용이에요. 5번까지. 자, 이 4번까지 맞죠? 그러면 요거 5번 하나 더 봐야 돼요. 요거 5번. 자, 4번까지 봤고 5번 이거 볼게요. 자, 본등기를 청구해야 되는 상대방은 가등기 당시 소유자이지 제3취득자 또는 본등기 당시 소유자가 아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봐봐요. 지금 A가 B한테 가등기를 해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멍청한 C가 가등기가 뻔히 있는데 A한테 요 부동산을 샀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이 B가 자기 혼자 등기하러 가서 소유권 이전 등기, 본등기를 자기 앞으로 요렇게 하려면 8월 30일 날, 8월 30일 날 하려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사람을 하나 데리고 가야 돼. 그때 누굴 데리고 가냐면 봐봐요. 본등기를 청구를 해야 돼. 나한테 본등기 해줘라고 할 사람이 C겠습니까? 아니면 A겠습니까? 당연히 A겠죠. 왜? 왜냐하면 여기다가 본등기하면 얘는 직권말소 당하는데 여러분들 같으면 등기하러 같이 가겠어요? 본등기하러 가겠냐고. 안 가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본등기를 청구해야 돼. 이 본등기 해달라고 청구해야 되는 상대방은 누구냐면 가등기 할 때는 얘가 소유자였죠. 6월 1일 날 가등기 할 때는. 근데 본등기 할 때는 얘가 소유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본등기 당시의 소유자 또는 제3취득자라고도 불러요. 얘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B가 자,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언어로 얘기하면, 사람의 얘기로 쉽게 얘기하면 B가 본등기 해달라고 할 사람은 C가 아니라 A다. 아, 이렇게 하면 되게 편하잖아요. 근데 시험에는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자, 가등기 권리자가 본등기를 청구할 상대방은 가등기 시의 소유자이지 본등기 시의 소유자 또는 제3취득자가 아니다. 아, 말 더럽게 어렵게 한다. 그죠? 요렇게 나오는 겁니다. 오케이, 좋았어요. 여기까지가 본등기에 의한 직권 말소에 대한 내용을 여기까지 다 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우리 기본서 한번 볼까요? 우리가 지금 어디까지 봤냐면 여기 본등기 청구에 의한 직권 말소에서 이렇게 1번부터 5번까지 지금 다 본 거야. 요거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해하는 게.
재밌잖아요. 엄청 재밌잖아. 지금 속으로 재밌어 죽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본등기 하기 전에 가등기의 효력은 뭐냐? 그럼 요 내용을 보면, 자, 봐봐요. 요거 여기에 가등기의 추정력이라 그래서 요거 별표, 요게 되게 중요한데 밑줄 가등기 경료된 것만으로, 자, 이쪽 가등기가 경료된 것만으로 가등기 내 청구권에 기초한 법률관계가 존재한다는 추정력도 인정되지 않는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가등기가 됐죠. 가등기가 됐어. 얘가 없다고 쳐봐요. 얘가 지금 없어. 얘가 없다고 쳤을 때 가등기가 B 앞으로 됐을 때 사람들이 이 가등기가 돼 있는 걸 보면 얼핏 생각하기에 가등기가 되어 있으면 이 가등기의 어떤 추정력 다음 시간에 배울 거예요. 추정력이 있어가지고 가등기가 있으면 여기에 본등기할 어떤 권리가 있다고 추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라는 얘기예요. 왜? 아까 가등기는 어떠한 실체법상 효력이 없고 오직 순위만 잡아두는 효력만 있다 그랬죠. 그래서 얘는 어떤 추정력을 인정하지 않아. 가등기의 어떤 본등기를 해야 할 수 있는 어떤 청구권의 기초가 되는 법률관계 그런 거에 대한 추정력을 가등기는 인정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요거. 자, 그 다음에 2번 가등기, 요 가등기도 다른 사람한테 팔 수가 있어요. 이 B가. 그래서 가등기를 양도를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가등기를 양도할 때는 가령 2 부기 1 이런 식으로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 가등기의 이전 해가지고 C 앞으로 뭐 이런 식으로 팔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등기를 양도할 수 있고 요 가등기의 가등기도 가능해. 이론적으로 가능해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하는 놈 없겠죠. 그죠? 가등기의 가등기도 가능하고 요 경우에 이렇게 부기등기로 한다. 요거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가등기의 소멸시효라는 게 있는데, 자, 봐봐요, 여러분들. 이건 우리가 앞에서 한번 소멸시효 때 봤는데 지금 한번 보자고요. 그래서 사실 우리 시험에 제일 잘 나오는 건 요놈 둘이 잘 나오는데 요거는 우리가 추정력 가서도 한번 볼게요. 이 가등기에는 봐봐요. 가등기가 아까 물권적 청구권이라고 그랬어요. 이 채권적 청구권이라고 그랬어요. 이거 채권적 청구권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소멸시효 10년이 걸려요. 그래서 가령 이거 봐요. 여기 지금 요 A가 B한테 가등기를 해주고 C가 A한테 요 건물을 샀어. 그랬는데 이 B가 10년 동안 가등기에서 본등기 청구를 안 하죠. 그럼 이게 소멸시효가 걸리기 때문에 얘는 이해관계인입니다. 지금 이제 이 건물의 소유자죠. 그래서 얘 제3취득자가 요거를 소멸해 달라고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볼게요. 가등기는 채권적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한 것이므로 10년의 소멸시효가 완성되어 소멸되는데, 자, 밑줄. 가등기 후 본등기 전에 소유권을 이전받은 제3취득자. 아, 길기도 하는데 가등기 후 본등기하기 전에 소유권을 이전받은 제3취득자가 요 C를 얘기하는 거죠. 원래 얘가 본등기하면 직권 말소 당하는 했는데 얘는 밑줄 본등기를 실행하기 전이면 소멸시효를 이유로 가등기 말소를 청구할 수 있대요. 10년 동안 안 하고 있으면, 10년 동안 얘가 본등기 안 하고 있으면 10년 동안 숨죽이면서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있다가 얘한테 야, 10년 이제 지났어. 너 이거 말소해줘라고 할 수 있다고요. 왜? 얘는 이해관계인이니까. 이게 말소가 돼버리면 얘는 완전히 소유권자가 되는 거죠. 그죠? 오케이, 됐습니다. 여기까지. 이게 가등기고 내용이 우리 요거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고, 그 다음에 요거는 시험이 제일 잘 나와요. 우리 시험의 가등기에 대해서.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가등기는 아까 우리가 봤던 요 내용 있죠. 요 내용. 먼저 이렇게 다 직권말소 되는 거. 요 내용을 여러분들이 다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본등기하면 직권말소가 되는구나. 그래서 얘네들이 가등기를 하게 되면 안 사는구나. 요거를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우리 이제 앞으로 수업을 위해서. 오케이.